불면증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 많죠? 매일 밤 뒤척이며 시간을 보내다 보면 몸과 마음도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쌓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우리 삶의 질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니까 오늘은 불면증을 개선하기 위한 쉽고 간단한 5가지 생활 습관을 소개해 볼게요. 첫째, 잠자기 전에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일정한 루틴을 가지면 몸과 마음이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라고 인식하게 돼요. 이를테면 매일 같은 시간에 세수하고 책 한 챕터 읽고 스트레칭을 해보는 거죠. 둘째, 카페인 줄이기. 아침에는 커피 한 잔이 좋지만 오후와 저녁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게 좋겠죠. 카페인은 우리 몸을 깨어있게 만드는 작용을 하니까요. 가능하면 저녁 6시 이후엔 디카페인 음료를 선택해보세요. 셋째, 침실 환경을 최적화하세요. 침실은 오로지 자는 곳으로 만들어야 해요. 컴퓨터나 TV는 다른 방으로 옮기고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세요. 또한 편안한 침구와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넷째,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잠자기 2시간 전엔 피하는 게 좋아요. 신체 활동은 우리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이나 낮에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다섯째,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해요. 스트레스를 잔뜩 안고 잠자리에 들면 잠이 오지 않잖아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 일기 쓰기 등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자, 요약해 볼게요. 잠자기 전 루틴 만들기, 카페인 줄이기, 침실 환경 최적화, 규칙적인 운동, 긍정적인 마음가짐, 이렇게 5가지를 실천하면 불면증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작은 변화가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니 하나씩 천천히 시도해보고 꼭 꿀잠 자시길 바래요.